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십육 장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함께 묵상할 말씀은 창세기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아이를 낳지 못하였다. 그에게는 하갈이라고 하는 이집트 사람 여종이 있었다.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다. 주님께서 나에게 아이를 가지지 못하게 하시니 당신은 나의 여종과 동침하십시오. 하갈의 몸을 빌려서 집안의 대를 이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 사래의 말을 따랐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자기의 여종 이집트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자기 남편 아브라함에게 아내로 준 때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서 살아온 지 십 년이 지난 뒤이다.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니 하갈이 임신하였다. 하갈은 자기가 임신한 것을 알고서 자기의 여주인을 깔보았다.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다. 내가 받는 이 고통은 당신이 책임을 지셔야 합니다. 나의 종을 당신 품에 안겨 주었더니 그 종이 자기가 임신한 것을 알고서 나를 멸시합니다. 주님께서 당신과 나 사이를 판단하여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사래에게 말하였다. 여보, 당신의 종이니 당신 마음대로 할 수 있지 않소? 당신이 좋을 대로 그에게 하기 바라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다. 주님의 천사가 사막에 있는 샘 곁에서 하갈을 만났다. 그 샘은 수르로 가는 길 옆에 있다. 천사가 물었다. 사래의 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 길이냐? 하갈이 대답하였다. 나의 여주인 사래에게서 도망하여 나오는 길입니다. 주님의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다. 너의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에게 복종하면서 살아라. 주님의 천사가 그에게 또 일렀다. 내가 너에게 많은 자손을 주겠다. 자손이 셀 수도 없을 만큼 불어나게 하겠다. 주님의 천사가 그에게 또 일렀다. 너는 임신, 임신한 몸이다. 아들 낳게 될 터이니 그의 이름을 이스마엘이라고 하여라. 네가 고통 가운데서 부르짖는 소리를 주님께서 들으셨기 때문이다. 너희 아들은 들나귀처럼 될 것이다. 그는 모든 사람과 싸울 것이고 모든 사람 또한 그와 싸울 것이다. 그는 자기의 모든 친족과 대결하며 살아가게 될 것이다. 하갈은 내가 여기에서 나를 보시는 하나님을 뵙고도 이렇게 살아서 겪은 일을 말할 수 있다니 하면서 자기에게 말씀하신 주님을 보시는 하나님이라고 이름 지어서 불렀다. 그래서 그 샘 이름도 브엘라 헤로이라고 지어서 부르게 되었다. 그 샘은 지금도 가데스와 베렛 사이에 그대로 있다. 하갈과 아브람 사이에서 아들이 태어나니 아브람은 하갈이 낳은 그 아들의 이름을 이스마엘이라고 지었다. 하갈과 아브람 사이에 이스마엘이 태어날 때에 아브람의 나이는 여든여섯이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귀한 말씀입니다. 말씀을 통한 영적 깨달음, 은혜, 그리고 깨뜨림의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제 우리가 십오 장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별처럼 많은 자손을 약속하셨죠. 그리고 아브라함은 그 약속을 믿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십육 장에 들어서자마자 우리는 충격적인 장면을 마주합니다. 아담, 아브라함과 사래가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지 못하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다가 엄청난 가정의 비극을 맞이하게 되는 장면입니다. 근데 더 놀라운 것은 이 실패와 좌절의 한가운데서 하나님은 버림받은 여종 하갈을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나를 보시는 하나님이라는 고백이 그녀의 입에서 터져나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조급함으로 저지른 실수 가운데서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일 절에서 육 절 말씀 보시면 기다리지 못하는 믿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래의 제안과 아브라함의 동의인데요. 일 절 이 절 말씀 보시면 아브라함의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자식을 낳아주지 못하죠. 사래에게는 이집트 여종 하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주님께서 나에게 자식을 낳지 못하게 하셨으니 제발 내 여종에게로 들어가십시오 라고 청합니다. <coughs> 십오 장에서 하나님께 별처럼 많은 자손을 아브라함이 약속받았습니다. 그 아브라함과 사래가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실패하고 실수하는 모습 보게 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지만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그 약속에 대한 믿음이 희미해져 갑니다. 아브라함이 이미 팔십오 세가 되었고 사래는 칠십오 세입니다. 인간적으로는 아이를 낳기가 불가능해 보이는 나이입니다. 그래서 사래가 제안하는 것이 여종 하갈을 통해서라도 아이를 낳으라는 겁니다. 그 당시 고대 근동의 자연스러운 관습이었습니다. 임신하지 못하면 여종을 통해서 자식을 얻는 것이 인정되었습니다.
사래는 합법적인 방법을 제시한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너의 몸에서 날 아들이 너의 상속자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래를 통해서 자식을 주시겠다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사래는, 아브라함은 기다려야 했습니다. 그런데 기다리지 못합니다. 삼 절 이하의 말씀 보시면 하갈을 남편 아브라함에게 주고 아브라함은 하갈에게로 들어가서 하갈이 임신을 하게 됩니다. 굉장히 빨리 일이 진행됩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 십 년, 이십 년 세월이 걸립니다. 인간적인 방법은요, 금방이에요. 일사천리로 진행되고 원하는 대로 결과도 주어집니다. 그러나 그 끝은 어떻습니까? 사 절에서 육 절 말씀 보니까 하갈이 임신하자 사래를 업신여깁니다. 사래는 아브라함을 원망합니다. 아브라함은 사래에게 책임을 떠넘깁니다. 사래는 하갈을 학대합니다. 완벽한 가정의 파탄의 모습입니다. 서로를 탓하고 학대하고 무시하고 그런 모습이에요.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다고 고백하지만 막상 시간이 지나도 응답이 없으면 우리는 조급해집니다. 그리고 이 정도면 괜찮겠지. 이렇게 하는 게 나을 거야. 이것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방법이겠지 하면서 인간적인 방법을 동원합니다. 그러나 그 끝은 언제나 혼란과 고통입니다. 갈라디아 사 장 이십구 절 말씀에 육체를 따라 난 자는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하였나니 이제도 그러하도다. 우리는 우리 안에 육체의 소욕과 성령의 소욕이 늘 갈등을 일으킵니다. 육체의 소욕은 편하고 안락하고 그럴듯합니다. 성령의 소욕은 그것을 잠재우죠. 우리 안에 어떤 갈등이 있으며 어떤 갈증을 느낍니까? 성령의 소욕을 따라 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이런 적용 질문을 마음에 새겨보십시오. 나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있는가? 아니면 내 방법으로 서두르고 있는가? 이 질문을 마음에 새겨보십시오. 일이 빨리 진행되는 게 능사는 아닙니다. 더뎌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를 축복합니다.
칠 절에서 십사 절 말씀 보시면 광야에서 만나는 하나님이 나옵니다. 엘로이, 나를 보시는 하나님이죠. 육 절 끝에 하갈은 사래의 곁을 떠나서 도망칩니다. 그만큼 괴롭혔다는 것 같아요. 임신한 몸으로 광야로 도망치는 것 얼마나 절망적입니까? 여종이었던 그녀는요, 아마도 이집트 고향으로 돌아가려고 했는지도 모릅니다. 근데 여인이 홀로 임신한 몸으로 광야를 지나간다는 것이 쉬운 건 아니잖아요. 사실은 죽음으로 내몰린 겁니다. 그런데 실절에 그 광야에서 하나님의 천사가 하갈을 찾아옵니다. 광야의 샘 곁, 거기서 하갈을 만나 주시죠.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집에 계시지 않고요, 광야의 샘곁까지 찾아오셔서 이 하갈을 만나 주십니다. 주님의 천사가 하갈에게 묻습니다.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에서 왔고 어디로 가느냐? 이 질문이 참 따뜻한 질문입니다. 하나님은 다 아시면서도 물으세요. 여러분 아시죠? 아브라함에게도 네가 어디에 있느냐라고 물으시고, 가인에게도 내가 동생이 어디에 있느냐라고 물으시고, 하갈에게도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느냐 물으십니다. 책임을 추궁하는 게 아니고요, 몰라서 묻는 것도 아닙니다. 다 아시면서 그 마음의 상처와 아픔을 씻어내기 위한 질문입니다. 하갈로 하여금 자기 상황을 직면하게 만들고요, 그것을 토로하게 만드는 겁니다. 기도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사정을 하나님 앞에 토로하는 겁니다. 하나님 모르시는 게 아니잖아요. 다 아시잖아요. 근데 우리, 우리가 왜 이걸 얘기합니까? 그 하나님 앞에 토로하면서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는 겁니다. 사실 우리가 누군가의 앞에서도 내 슬픔을 표현하고 아픔을 표현한 것도 치료가 된다고 하잖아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울분을 토로하는 것은 엄청난 치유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의 여주인에게 돌아가서 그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며 살아라. 여러분, 쉬운 명령이 아니에요. 힘들어서 죽을 것 같아서 도망쳤어요. 근데 다시 돌아가래요. 무슨 말입니까? 돌아가면 또 학대받을 겁니다. 근데 하나님 왜 그렇게 명령하실까요? 십 절과 십이 절의 말씀에 약속을 주십니다. 너의 자손을 크게 번성하게 하여 복 줄 거다. 너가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아들의 이름을 이스마엘이라고 해라. 하나님께서 너의 고통을 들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마엘, 하나님이 들으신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버림받은 여종의 울음소리를 들으셨습니다. 아무도 관심 갖지 않고 거들떠보지 않던 그 여인의 고통을 하나님은 보고 계시고 다시 삶의 자리로 가라고 하세요. 우리에게도 이 말씀을 주신지 모르겠습니다. 광야로 회피하는 것, 피하는 게 능사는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위로하시고 복 주시고 함께 하신다고 하면서 다시 그 어려운 힘든 자리로 돌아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이런 말씀하실 때에 하나님과 함께 담대하게 용기 있게 여러분의 자리로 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지금 혹시 광야를 걷고 계십니까? 아무도 나를 이해하지 못하고 아무도 내 고통을 알아주지 않는다고 느끼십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보고 계시고 하나님 듣고 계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찾아오십니다. 시편 삼십사 편 십팔 절 말씀에 주님은 마음이 상한 사람에게 가까이 계시고 통회하는 영혼을 구원하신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가까이 계신 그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십시오. 이 질문을 마음에 새겨보십시오. 나는 내가 광야에 있을 때에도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믿습니까? 나를 돌아보신 그 하나님과 광야의 여정도 담대하게 걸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에 보면 순종과 회복입니다. 다시 삶의 자리로 돌아가서 이스마엘을 낳게 되는 하갈이죠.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아주니 아브라함은 하갈이 낳은 아들의 이름을 이스마엘이라고 하였다라고 십오 절 말씀에 증가합니다. 하갈은 돌아갔습니다. 쉽지 않은 결정이죠. 광야에서 죽는 것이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아들을 낳았어요. 여기서 주목할 것은요, 아브라함이 그 아들의 이름을 이스마엘이라고 짓습니다. 하갈이 광야에서 만난 하나님, 하갈이 들은 그 이름을 아브라함도 인정한 겁니다. 아마도 하갈이 돌아와서 자기가 겪은 그 일들 다 이야기해 줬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저를 광야에서 만나 주셨습니다. 제 고통을 들으시고 신음을 들으시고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이스마엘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아들은 아니죠. 이삭이 하나님의 약속의 아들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이스마엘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실수마저도 이해하시고 용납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그 가운데서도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물론 이스마엘로 인해서 아브라함의 가정이 갈등이 많이 생기죠. 이십일 장에 가면 이스마엘과 이삭 사이에서 문제가 생기고요. 하갈과 이스마엘은 결국 쫓겨나게 됩니다. 우리의 실수는 반드시 결과를 가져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는 계속됩니다. 하나님은 쫓겨난 하갈을 광야에서 만나 주셨고 이스마엘을 큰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십니다. 실수했지만 실패했지만 하나님은 끝까지 책임지시죠. 저와 여러분, 우리의 과거에 실수가 있습니까? 조급함으로 저지른 잘못이 있습니까? 그것 때문에 지금도 혹시 고통받고 있습니까? 하나님께로 돌아가십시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보고 계시고 여러분의 기도를 듣고 계십니다. 그리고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신명기 사 장 삼십이 절 말씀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자비하신 하나님이시라. 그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너를 멸하지 아니하시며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잊지 아니하시리라. 늘 기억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품에서 위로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이 질문을 마음에 새겨보십시오. 나는 내 실수와 실패를 하나님께 정직하게 고백합니까? 그리고 회복의 은혜를 구하고 계십니까? 실수할 수 있습니다. 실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실패의 자리에 머물지 마시고 하나님의 회복의 은혜를 구하시고 회복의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 드립니다. 하나님, 조급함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기 원합니다. 하나님 사래처럼 저도 기다림이 힘들어서 저의 방법을 동원하려고 합니다. 합법적이고 합리적으로 보이는 방법들이 있지만 그것이 주님의 뜻이 아니라면 과감히 내려놓겠습니다. 저의 계획보다 하나님의 시간표를 신뢰합니다. 라고 기도하십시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은 광야에서도 나를 보시는 엘로이 하나님을 경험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하갈처럼 저도 때때로 광야를 걷습니다. 아무도 이해해 주지 않고 아무도 내 고통을 몰라주는 것 같은 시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저를 보고 계시고 저의 울음소리를 듣고 계시고 절망의 순간에 저를 찾아오시는 줄 믿습니다. 그 주님을 만나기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십시다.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실패하고 실수한 자들을 품어내는 회복의 공동체가 되기 원합니다. 우리 일신교회가 목장이 완벽한 사람들만 모인 것이 아니라 상처받고 실패한 사람들이 회복된 곳이 되기 원합니다. 하갈처럼 도망치고 싶어하는 영혼들을 찾아가서 하나님이 너를 보고 계신다, 이 복음을 전하는 성도들 교회가 되게 하시고, 과거의 실수를 정죄하지 않고 하나님의 회복을 함께 기다려주는 따뜻한 품이 되는 목장과 공동체 되게 하소서라고 기도하시겠습니다. 함께 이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고요. 개인의 기도 제목 올려드리면서 간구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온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늘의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연약함을 보게 합니다. 우리는 사래와 아브라함과 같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들었고 믿는다고 고백하지만 막상 시간이 지나면서 응답이 더뎌지면 조급해합니다. 이러다가 때를 놓치는 것은 아닐까? 이 방법도 괜찮지 않을까? 이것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길일 수 있지 않을까 하면서 우리의 방법을 동원합니다. 내가 쓸 수 있는 그 수를 다 써보고 내가 동원할 수 있는 그 능력을 다 동원해 봅니다. 주님, 우리의 연약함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합법적이고 합리적으로 보이는 그 방법이라 하더라도 그것이 하나님 뜻이 아니라면 결국 혼란과 고통과 아픔을 우리에게 준다라는 말씀을 깨닫게 됩니다. 하갈을 통해서 자식을 얻으려 했던 사래의 제안이 결국 가정의 파탄과 혼란을 가져온 것처럼 우리의 조급함도 언제나 상처와 아픔을 남긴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기다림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브라함이 백세에 이삭을 얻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때는 우리의 생각과 다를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때가 가장 완벽한 때임을 믿습니다. 그때를 기다리며 그때를 위해서 기도하며 준비하게 하시고 제 계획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시간표를 끝까지 신뢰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끝까지 기다릴 수 있는 인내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특별히 하갈을 통해서 주시는 위로의 말씀을 붙듭니다. 광야에서 절망하며 도망가던 그 여인을 찾아오신 하나님, 그들을 엘로이 나를 보시는 하나님으로 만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돌아보시고 우리의 사정과 형편을 다 아시는 하나님, 우리를 만나 주옵소서. 주님, 이 자리에서 광야를 걷고 있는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아무도 자신을 이해하지 못하고 아무도 자기 고통을 알아보지 못한다고 느끼는 영혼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억울하게 상처받고 부당하게 취급당하고 도망치고 싶은 마음속에서 주님의 전에 나온 자들, 말씀을 재판한 자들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그 마음 만져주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 영혼에게 지금 이 시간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너를 보고 있고 내가 너를 돌아보며 나의 너의 신음소리를 듣고 있다. 내가 결코 너를 버리지 않을 것이다 말씀하여 주옵소서. 하갈에게 나타나셨던 그 하나님의 천사가 지금 이 자리에도 그 영혼 가운데 찾아가 주셔서 만나주시고 말씀하여 주시고 어루만져 주옵소서. 우리 각자에게 이스마엘 하나님 들으신다는 고백이 터져나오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 우리의 탄식을 들으신 하나님, 우리의 신음을 들으신 하나님을 경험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지나가는 이 광야가, 이 광야가 만남의 하나님의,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은혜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만나는 만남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부흥의 자리가 되게 하시고, 절망이 은혜로 바뀌는 은혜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실 역사의 기적을 경험하는 은혜의 자리가, 은혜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실수와 실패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회복의 하나님, 회복의 주, 회복의 성령님께서 우리의 육체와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뜻을 벗어나서 만든 이스마엘 같은 결과들이 우리 인생에서 많이 있습니다. 실수와 실패와 조급함과 무지와 불신앙의 모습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바라보지 못했던 것들입니다. 우리를 버리지 않으신 하나님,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우리의 상처를 주님 앞에 내려놓을 때에 완벽하지 않는 것 있지만 우리의 부족함을